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빌립보, 빌레몬서, 빌레몬서 삼백오십이 페이지, 신약 성경 빌레몬서 신약 삼백오십이 페이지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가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예. 오늘은 화요 주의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오네시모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 빌립, 빌레몬서는 한 장밖에 되지 않은 아주 짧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이제 예배 끝나시고도 읽으시면 뭐 오 분도 안 걸려요. 근데 여기 안에 있는 엄청난 복음의 비밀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쓰는 편지인데 이 개인적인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이 속에는 깊은 복음의 진리와 복음으로 변화되어진 삶의 모습이 실질적으로 녹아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도전과 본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이야기를 조금 풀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편지의 수신자였던 빌레몬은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며 또한 제자입니다. 그 빌레몬의 신앙에 대해서 짧게 일 장에서는 서술하고 있는데요. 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칠 절 같이 읽을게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예, 여기에 칠 절에 형제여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빌레몬입니다. 빌레몬의 사랑과 섬김으로 인해 바울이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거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절에 보면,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는 자매 압비와, 압비아, 압비아는 이 빌레몬의 아내입니다. 아내인 빌레몬의 아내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지금 이 빌레몬의 집에서 교회가 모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우리가 어떤 예배당이 있는 게 아니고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가정에서 모였는데 빌레몬은 자신의 집을 오픈하여서 자신의 집이 예배 처소가 되게 했던 것이고, 또 그의 사랑과 섬김으로 인하여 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위로와 은혜를 얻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집이 굉장히 넓었다라고 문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넓은 집과 뿐만 아니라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있는 상당한 재력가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소유하고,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기꺼이 나눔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섬겼던 선한 영향력을 가졌던 자가 바로 빌레몬이었던 것이죠. 또 이 편지에 등장하는 또 한 사람인 오네시모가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바로 이 빌레몬의 집에 살았던 종이었습니다. 어, 이 오네시모는 주인 빌레몬의 물건, 어, 구체적으로는 돈이라고 어, 문헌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의 물건을 훔쳐서 로마로 도주하게 됩니다. 당시 종은 주인의 소유물이었죠. 로마 시대 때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주인은 마음대로 종의 생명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오네시모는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물건, 즉 돈을 훔쳐서 도망쳤기 때문에 그는 마땅히 죽어도 충분한 그러한 죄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바로 로마에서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예, 갇힌 중에서 낳은. 현재 바울이 로마에 그 당시에는 갇혀 있었습니다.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또 다른 잘못을 지어서 감옥으로 들어온 오네시모가 그 감옥에서 바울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바울로 인해서 오네시모는 복음을 듣게 되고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역사가 감옥에서 있게 되어진 것이지요. 어, 그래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었던 이 오네시모, 그는 바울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쭉 풀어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떻게 살았고 또 이런 이런 삶 속에서 내가 이런 잘못을 했다라고 다 실토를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빌레몬의 집에서 물건을 훔쳐서 나온 이야기를 바울에게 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들었던 바울은 자네가 정말 예수를 믿고 회개했다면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지은 죄를 그 사람인 빌레몬에게 가서 용서를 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편지를 써가지고 오네시모 손에 들려서 빌레몬의 집에 다시 보내는 내용이 이 빌레몬서입니다. 여러분 영화 꽤 오래전에 개봉했던 영화 밀양이라는 영화 보셨을 겁니다. 아마 안 보신 분도 계시는데 거기에 보면 아주 그 반전이 일어나는 장면이 있죠. 주인공이었던 전도연 씨가 예수님을 믿고 정말 은혜를 받아서 자신의 아들을 유괴하고 살인했던 그 납치범을 감옥에 가 있는 그 사람한테 가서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가죠. 어, 정말 은혜가 충만해서 난 용서하려고 가는데 그 감옥에 있는 그 살인범, 납치범, 유괴범이 감옥에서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고 자기는 이미 용서를 다 받았습니다. 이러면서 그 전도연 여주인공에게 나는 이미 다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러면서 우리 전도연을 향해서도 우리 어머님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오히려 막 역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전도연이 막 화를 내면서 분개를 하면서, 아니 내가 용서를 안 했는데 당신이 어떻게 용서를 받았냐, 이런 하나님이면 내가 하나님 안 믿겠다 그러면서 이제 막 하는데, 사실 그것은 잘못되어진 모습이죠. 어, 우리가 복음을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께 용서받는 거 마땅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행한 잘못과 손해는 그 사람에게 용서를 받아야 되죠. 필요하다면 손해를 입힌 만큼 배상도 해야 되고 보상도 해야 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회개를, 어, 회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용서 회개를 지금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알려주면서 가서 정말 용서를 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내용, 편지를 들려서 보내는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여기 이제 우리가 이제 읽었던 그 내용, 오늘 본문인데요. 본문에서 보면 그는 전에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 내게 유익함으로 그를 내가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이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오네시모를 정말 용서해 주라고 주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끼친 그 물질적인 손해를 탕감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사람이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다면 내가 대신 그 탕감을 해주겠다. 이렇게 또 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바울이 자신이 그것들을 탕감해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은 진, 어, 지극히 개인적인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복음이 무엇입니까? 기쁜 소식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은 죄, 우리의 범죄에 대해서 우리 힘으로, 우리 능으로는 다 갚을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 모든 것들을 대신 탕감해 주셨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이죠. 바로 이 복음의 실체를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오네시모를 가리켜 이제는 종 이상으로 여겨라 라고 지금 빌레몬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지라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것 또한 복음의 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죄 때문에 죄의 종이 되었지만 죄가 용서받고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입니다. 종으로부터 해방되어진 자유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 이게 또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며 오네시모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지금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복음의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복음 안에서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네시모의 주체적인 변화입니다. 바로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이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오네시모라는 이름을 통해서 언어 유희를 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이 유익한이란 뜻이에요. 이름 자체가 유익합니다. 그런데 그가 복음을 만나기 전에, 정말 회심하기 전에는 사람들에게 이름대로 살지 못했죠. 무익한 자였고 오히려 주인에게 해를 끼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거듭나면서 지금 이 오네시모를 향해 바울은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주체적인 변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그를 네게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심복이란 단어는 헬라어 심장이란 뜻인데요. 심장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통 어떤 뭐 누가 내 심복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정말 이 사람은 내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내 모든 비밀한 것들까지도 다 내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 심복이란 표현을 하는데, 지금 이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이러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 오네시모의 변화가 이렇게 놀랍게 나오고 있는 것이죠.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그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그 변화는 스스로 자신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유익한 존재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또 바울의 심복이 될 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적지 않은 도전과 또 충격을 줍니다. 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후에 이 오네시모는 진짜 돌아가서 그 편지로 인해 자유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는 복음을 증거하면서 나중에는 목회자가 되어 나중에 순교했다라는 문헌이 있고요. 또 그를 받아주었던 이 빌레몬 역시도 어, 교회, 골로새 교회의 목회자가 되어서 나중에 순교의 동역자로 두 사람이 함께 마지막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을 돌리며 생애를 마쳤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어, 정말 아름다운 이 이야기가 이 속에 있는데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또 용서와 사랑, 또 축복을 봅니다. 그리고 이 복음으로 변화되어진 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어 살아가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이 시대 속에서 주를 믿는 사람이 참 드물고 또 주를 믿으나 변화되어진 삶을 사는 사람도 드물고 또 하나님 앞에서 유익하고 심복이 되는 사람들은 더더욱 찾기가 힘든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마 빌레몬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고 오네시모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자리, 어떤 위치에 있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으로 변화되어진 삶이 어떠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혹시라도 오늘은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될 사람은 없는지, 또 용서를 구해야 될 사람은 없는지, 또 내 삶이 말과 행동의 일치가 돼야 될 부분은 또 없는지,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하나님과 사람을 주, 주선해야 될 관계는 또 없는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 사람은 없는지, 여러 가지 적용할 점들이 참으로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복음의 현장인 이 병원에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그래서 변화되어져서 정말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유익한 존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어진 내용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도 주님 안에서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 유익한 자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 열망, 아버지 하나님 계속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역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생명을 전하는 하나님 우리와 우리 병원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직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진정한 생명이 아버지 하나님 또 다른 심령들에게 흘러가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용서와 용서를 받는 부분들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네시모처럼 또 빌레몬처럼 바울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삶을 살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